할렐루야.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건네주었습니다. 주는 것은 하늘 책임이요, 받는 것은 여인의 책임입니다. 책임을 지느냐 못 지느냐. 여인이 물을 먹어야 합니다. 먹지 않으면 갈증 해소를 할 수 없습니다. 물을 먹는다는 것은 몸에 피와 살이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왜? 보낸 자니까. 엄마 손은 약손이라는 말씀 아세요? 엄마 손은 약손. 왜? 왜 그럴까? 모든 어머니의 손이 약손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손은 약손. 아이가 엄마를 사랑할 때, 평소 엄마가 아들에게 잘해줬을 때, 고로 아들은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엄마를 찾습니다. 좋을 때는 몰라. 놀 때는 친구가 최고지. 근데 아플 때는 엄마 품이 그립습니다. 아빠는 무서워서 못 가요. <clears throat> 엄마 같은 아빠한테는 가겠지. 아이가 엄마 품에 안기면 편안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한 엄마의 손길은 약손입니다. 무섭고 두렵고 어머니한테 학대를 당하고 아버지한테 학대를 당했는데 몸에 피와 살이 되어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그리고 나를 싫어해, 나를 사랑하지 않아, 몸에 피와 살이 되어 있습니다. 디엔에이가 숨쉬고 있습니다. 나는 엄마한테 사랑을 못 받았어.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엄마는 나를 버렸어. 이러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엄마의 손길을 통한 사랑의 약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질 때 엄청난 은혜를 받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먹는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 듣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그 자체가 먹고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모든 인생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꼬였던 인생 실마리가 하나씩 풀어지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준비되고 예비된 사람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 웬만하면 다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 준비된 자들이었기 때문에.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늘의 발걸음을 하면 웬만하면 다 살릴 수 있었는데, 그러나 준비되고 예비되지 못한 자들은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 준비되고 예비되지 못한 사람이 무엇이, 누굴까? 교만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자들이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유대인들이 다 맞이했겠죠? 교만한 자들이었습니다. 교만한 자들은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보다 못난 사람의 <clears throat> 자기보다 못난 사람을 가까이 하지 자기보다 잘났고 뛰어난 사람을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교만하기 때문에. 가르침을 받기 싫어합니다. 코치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왠지 의식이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코치를 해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다섯 번이나 결혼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살, 사랑하는 사람, 사람을 만나서 살았다는 거죠. 근데 인생이 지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내가 받고 싶은 사랑, 내가 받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인정하는 남자를 통해서 올 줄 알았습니다. 이상형을 통해서 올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유대인을 이상형으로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인을 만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의 큰 뜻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큰 뜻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큰 사람들이 아니라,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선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로 큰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들은 큰 자다 처음부터 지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을 따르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울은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진짜 자기가 풀지 못하는 문제를 풀어주었고, 다른 말로 목말라 죽겠는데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국방이 흔들렸습니다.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다윗을 통해서 해소가 되었습니다. 긴장했던 전선이 평화로 바뀌어버렸습니다. 패배에서 승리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사울 왕은 다윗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충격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진짜 죽을 짓을 했구나. 사울은 죽어 마땅하다. 어떻게 다윗을 대적해? 다윗이 아무리 부족하고 못났다 할지라도 어떻게 사울은 다윗을 버릴 수 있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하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한테 축복받고 싶습니다. 오 주여 응답하소서. 하나님 응답해 주소서. 물론 하나님은 응답하시겠지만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귀중함을 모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만 또 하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하늘을 대적하게 됩니다. 왜? 자기 생각대로 기도 응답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떡을 달라는데 생선을 주면 어떡할 겁니까? 성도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먹어야 목마르지 않습니다. 물을 먹어야 하듯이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마음을 먹지 않으면 인생이 목말라 버립니다. 인생이 메말라 버립니다. 목이 마르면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이 여인은 목마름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물동이를 버리고 사마리아에 가서 야! 메시아가 왔다. 진짜 왔어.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겠습니까? 정말 자기와 같이 기다리는 사람, 자기와 같은 사고를 가지고 인생의 공고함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 친한 친구들 아니겠어요? 왔어. 나 해결됐어. 나 해결됐어. 나 목마르지가 않아. 갑자기 있잖아. 내가 은혜가 내려와. 성령이 임한 것 같아. 느끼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있어. 귀신이 물러갔다. 사단이 물러갔다. 내가 사는 집은 내가 사는 집은 변함이 없지만 내 마음이 달라졌어. 꿈이 달라졌다. 야, 꿈이. <coughs> 저분을 한번 만났는데 말씀을 들었는데 꿈이 달라졌어. 내 영혼이 사망권에서 생명으로 나왔나 봐. 그토록 기도해도 몸부림쳐도 꿈이 달라지지 않았는데 받는 계시가 느낌이 달라지지 않았는데 지금 달라. 살아났어. 손끝까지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되지 않았는데 말씀을 듣고 나니까 뭔가 달라. 내 영혼에 혈액순환이 되는 것 같아. 야, 들어봐. 와서 말씀 들어봐. 저분을 만나봐. 저분에게 기도받아봐. 이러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마르지 않는 물을 우리는 먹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같이 예수님, 이 물을 우리에게 주소서. 영원토록 이 물을 마시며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영생의 물, 목마르지 않는 물을 먹고 하루를 출발하며 귀한 하루 승리하는 삶 되게 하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